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일격길드 길마 랭커다 어서 온나입니다. 예. 자, 지금 이제 현재 한국이 토요일? 음, 토요일 아침이죠. 예. 어쨌든 길드전이 지금 두 번 남았는데, 자, MS 분들이랑 붙게 됐습니다. 음, 오, 사람이 많네. 몇 명이야 이게? 어, 오케이. 일단 높이 위주로 먼저 칠게요. 아, 아, 응? 뭐야? <laughs> 오, 진짜? 오, 어, 나는 일 라인에서 조금 방성 떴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오, 이거 왜 이래? 오, 진짜로? 아, 근데 희한한 게 가끔 보면은, 아, 일단은, 어, 높이 먼저, 이- 어, 앞라인 먼저 좀 쳐볼게요. 어, 여기는 왜 이렇게 풍그리 방덱들이 많아? 음, 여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근데 내가 지금 말하려는 게, 요번 주 보면은 희한하게 좀 방성이 잘 안 뜨는 것 같아, 느낌이. 뭐 아닐 수도 있고, 근데 그냥 내 느낌이야. 어. <clears throat> 느낌상, 아니, 제가 어, 그 저번 주랑, 저도, 저 같은 경우도 저번 주랑 방덱을 정확히 똑같이 썼거든요? 어, 전혀 안 바꿨어. 근데 저번 주는, 잠시만요. 저번 주는 희한하게 방성 방무가 되게 많이 떴는데, 이번 주는 <laughs> 방성 방무가 없어. 뭐, 한, 한, 한두 개 있나? 어. 근데 저 지금 맨 앞라인에 있는 아까 그분, MS, 그, 누구였지? 예. 어쨌든, 그분도 지금 보면은, 음, 썩 나쁜 것 같지 않은데. 음, 뭐, 방성이 뭐 많이 뜨라는 법은 없지만은, 방성 방무가 그렇게 적게 뜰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희한하네요. 음. 어쨌든, 아, 일단은 어, 첫 번째는 어떻게 들고 가면 좋으려나? 생각을 좀 해볼게요. 어, 뭐 요즘 어, 아 일단은 저기 상대방이 방무가 있, 어, 그 저기 통신수가 있으니까는 방각 방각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러면은 이렇게 들고 갑시다. 어, 물오라클로 하고 그 다음에 물오라클 이걸로 합시다. 효죠. 그래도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 풍발 데리고 할 걸 했나? 풍, 아. 근데 사실 저, 이 방덱은 조금 뭐 이것저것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크리. 아, 잠깐만.
Over seventy stores, five hundred makers, twenty-five hundred products, one giant community.
그치? 오케이. 저거 떴어. 오야, 잠깐만.
This is West Elm Local, celebrating communities across America.
오. 오야.
It all starts with your neighbors who hand-made products for your neighborhood West Elm.
어, 오케이. 일단 얘를 잡고.
By supporting local makers, you're helping to keep American craft alive, celebrating their goods and practices, and bringing local to every home.
오케이. 오. 어,
When you shop local, you're not just making
브라크를 먼저 잡아보도록 할게요.
you're making a connection.
<clears throat> 바로 성능 썼네. 오야, 잠깐만. 오야. 오. 오, 데미지가 조금. 오, 씨발. 어, 야, 잠깐만. 어, 오, 잠깐만. 어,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스턴! 아, 씨발. 잠깐만. 형, 아, 근데 지금 내, 아, 근데 빗느기 지금 데미지가 딱 좋지가 않은데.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스턴? 오케이. 어, 그래도 칠천 몇은 뜨네? 오케이, 아주 좋아요. 조금 위험했어, 사실. 오, 오. <laughs> 네. 아, 제가 개인적으로, 어, 빈, 아, 암늑을 좀 좋아합니다. 예. 아우, 반사 데미지가 은근히 되게 쏠쏠해.
빈늑, 아, 빈늑이 아니라 암늑. 빈늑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룬이, 음, 조금, 어, 요번에 저기 룬 해제날 오면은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 원래 채, 채, 채퍼, 치피, 채퍼 이렇게 썼었는데, 채채채로 바꾸니까 좀, 아, 어, 난, 난 좀 마음에 안 들어. 음. 좀 뭔가 딜이 확 줄어들었어. 이상하게. 오케이. 다시 깨우고. 이거는 질 것 같지는 않아. 느낌상. 뭐, 뭐 이렇게 다 저항이 떠? 지금 사실 어쨌든 뭐 딜을 넣든 안 넣든 간에 어쨌든 제가 낙하유술, <laughs> 낙하유술을 할 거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어. 어. 저희 코퍼 삼 번 스킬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오케이. 풍무이 찍고. <coughs> 이 판은 이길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간에 지금 보면은 제가 이 길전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왜 그 가끔 보면은 이제 길전 딱 쳐들어가면은 무리프 막 폭주 엄청 터지고 이런, 이런 방덱들이 있어요. 가끔 그럴 때 있죠. 막 무리프 막, 막 세 번 때리고 그 다음 턴에도 또 세 번 때리고 이럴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방덱들 잘 보면은 그 방어 히스토리 보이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래 뭐 그래 뭐 룬이 어느 정도 좋다고 해. 근데 솔직히 뭐 딱 데미지 보면은 뭐 나랑 비슷해. 근데 뭐 솔직히 무리프가 폭주가 막 세 번 터지고 이러면 솔직히 어떻게 이겨 그거를. 그렇잖아요. 근데 그 방덱을 딱 그 히스토리를 보면은 항상 보면은 방무방성이 많이 떠 있어. 대개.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나만 터진 게 아니고 걔네들도 다 터지는 거야. 남이 나, 다른 사람들이 거기 쳐들어가도. 저 약간 좀 그런 거 좀 느끼거든요.
Hey guys, I'm interior designer and now working parents love their stylish, efficient kitchen, but add kids to the mix and it's important to create a safe space for the entire family to hang out.
뭐 물론 내가 틀린 걸 수도 있어. 음. 다 이런 거. 이런 거는 그냥 이거 무조건 코퍼야. 두 번째는. 음.
And that's what we did with this.
첫 번째는 아,
This mom is hoping for a joyful kitchen for her family all week long.
That's why I'm adding an Air Wick scented oil warmer, because creating a home isn't just about reorganizing or redecorating, it's about creating an overall feeling.
첫 번째는
For this space, I chose Air Wick's Summer Delights.
제가 암늑 빗늑을 안 들어갈게요.
It refreshes the air with florals, sweet melon, and of course, vanilla, making this kitchen a place your family will gravitate towards all the time.
왜냐면은 일단 뭐 상대방 반각도 있을 뿐더러 불뱀이 폭주가 몇 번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And because you can dial it up or dial it down, it delivers the perfect amount of fragrance no matter what size your So we gave the kids a table of their own so they could play games, craft, do their homework, or even prepare their meals.
음, 암늑 그 반각을 걸고 빗늑 그 삼 번 스킬을 그 갈기는 그 시나리오가 <clears throat> 엇갈릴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Little chefs love a little playing field. A sturdy step stool will make them feel super helpful and provide the family kitchen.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데는 안전하게 이렇게 데려가는 게 최고야.
Another way to embrace little chefs is allowing them to design their own aprons to feature snack in the kitchen. And one last thought, choose
두 번째 나머지 하나를 뭘 넣을까?
board or chalkboard. Then they can choose their favorite snack and designate it for each day. Make sure it's at a child's height so they feel
뭐 제일 안전한 거는 역시 불사제 넣는 게 제일 안전하죠.
Jointly created, publicly posted, easily referenceable snack menu like this can shut down even the most ad hoc negotiations.
아, 근데 이러면 아, 나, 나도 좀 불신수 얻고 싶어. 브라크 불사제도 좀 지겨워.
Now this kitchen has a ton of personality with new decor, new ideas, and the Air Wick scented oil warmer with the Summer Delights fragrance.
어,
So let's see the reaction. Come check it out.
아니면은,
Wow. Oh, they're gonna love that. Yay! That's so pretty. Thank you so much for doing this.
아니면, 아, 제 불사제가 지금 백삼십육이니까, 아, 이백삼십육. 음, 공속이 썩 빠른 편은 아니야. 어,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항상 지크를 데려가면은 좀 불안해. 어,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일단 풍발적에 어, 그 방출 두, 방, 두 방이 풍신수한테 박히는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네 번 때려. 와, 씨. <laughs> 야, 바, 보였죠? 어, 네 번 때리는 거. 존나 진짜. 아유, 더럽다 진짜. 아야, 야, 야! Fuck, man! Are you fucking what the what the fuck? <laughs> 와, 진짜. 야. 와, 게임 진짜 더럽다. 아유. 잠시만요. 이거 좀 이거 좀 조심해야 돼. 풍신수한테 다 죽을 수 있어. 이거 이거 좀 조심해야 돼.
어, 뭐 죽일 수는 없겠고. 이 다음이 문제인데 잠깐만. 어, 힐을 할까? 힐을 할게요. 야! 오, 씨발. 어, 잠깐만. 어, 버프를 할게요. 오야. 야! 야! 야, 이 새끼야! 씨발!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형, 잠깐만. 아, 잠깐만. 지크턴이 먼저 올려나? 형, 잠깐만. 제가 지금 신속 버프가 있어. 근데 불사제로 평타를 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어쨌든 지크로 더블 어택을 하면 얘는 죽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안전한 거는 이거야. 광신. 그렇죠? 제발, 형, 제발. 이 개새. 이 쌍. 아니, 욕하지 말자. 음. 아니, 아니 뭐 저 사람한테 욕하면 좀 왠지 좀 저 사람한테 욕하는 것 같잖아. 예. 욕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야, 불뱀 저거 진짜 와, 보셨죠? 와, 진짜. 야, 더럽다 진짜. 어? 어, 잠깐만. 어? 어떻게 풍운디 턴이 먼저 왔지? 원래? 원래 풍운디 턴이 먼저 안 오지 않나? 아, 원래 풍운디 턴이 먼저 왔었나? 어, 희한하네? 뭐, 오, 오케이. 뭐 어쨌든 더, 나한텐 좋지? 응. 어, 아니 내가 코포 조합을 항상 이거 쓰는데 풍운디가 면역을 쓰고 코퍼가 턴이 먼저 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어, 어쨌든 뭐, 예, 이길 것 같아요. 어, 뭐, 뭐, 아니, 뭐, 진리, 어, 어쨌든, 어쨌든 뭐, 나 좋지 뭐. 응. 나한텐 좋은 거야. 오케이, 반각 걸리고. 예, 풍무의 스턴, 이거, 아, 아, 씨발, 저항 떴어. 네, 어쨌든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예, 뭐, 지, 지는 게임은 아니야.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건 방법하고 물신수 찍고. <coughs> 음, 좋아 좋아. 좋았어요. 잠시 이거 일단 오토 돌리는 동안 제가 잠깐만. 음, 오케이. 음, 잠시 뭐 좀 체크 좀 하느라고. 야, 불뱀 저거 진짜, 예, 보셨죠? 예. 저, 그, 족같음을. 아니, 씨발, 네 번씩 때려. 야, 방, 반격 십오 퍼센트가 뭐, 뭐 백 퍼센트요? 때리면 반격이요? 참네, 진짜. 예, 어쨌든 이겼어. 아, 높이가 또 누가 있나? 제 이 점 이 점 쳤고, 예, 풍발이 여기 있네요. 아, 근데 나 풍발 죽었지. 아, 그러면은 이런 데는, 아, 이거 위에 아미프 <laughs> 풍신수풀이 똑같네? 와. 어, 여기도 뭐 데려갈 애 없나? 저기에 데려갈 애가 누가 없나? 일단은 뭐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는데, 어, 제가 이렇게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잘 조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 솔직히. 어, 이렇게 하고, 아, 저기 어디 갔어? 아메라? 어, 첫 번째를 이렇게, 이렇게. 근데 공속이 우리가 뭐 되겠죠? 음. 두 번째는 여기는 이제 불사제가 저걸 쓴다는 가정하에, 아, 뭐 솔직히, 솔직히 뭐 안 써도 상관없어. 안 써도 상관없어. 어, 여기는 어떻게 조질까?
여기는 이렇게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말고 어디 갔어? 어, 어, 여기 있구나. 이거랑 그 다음에 네. 얘 룬 이거 제대로 맞지? 어, 예. 이거 흡, 흡수예요. <laughs> 썩 좋진 않아. <clears throat> 자, 어, 내 턴이 먼저 왔네요. 근데 잠깐만, 아미프가 아미프가 먼저 때리려나? 오, 잠깐만, 제발. 어, 오케이. 잡고. 오케이. 어, 뭐야? 오! 잠깐만. 반각 걸리면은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오케이? 뭐야, 뭐야. 뭐, 뭐, 어떻게, 어떻게 데미지 사천밖에 안 나와? What the fuck? Are you fucking serious? 오케이, 어제 잡았고. 아! 오케이. 어, 일단은 반각을 걸고 한 대 치고 연사! 잠깐만. 해적의 일격으로 공게이지 깎고 다시 기습. Beautiful. 네, 쉽죠? 어, 피버 타임 하고 수리 건곤, 그 다음에 절단 마술. 예, 아름답네요. 그 다음에 북두의 지혜. 아, 뭐 굳이 북두의 지혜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뭐 어쨌든 이거는 뭐 그냥 어떻게 해도 이길 것 같아. 이게 뭐 데미지가 뭐 천육백이 나와? <laughs> 야, 이 새끼야. 너 쌍, 이 조커가 뭐 데미지가 이천사백이 나와. 왜 버프 받고 이 새끼야.
아유, 예. 어쨌든 이겼어요. 예. 하여튼 제가 지금 좀 급하게 가볼 때가 있어서요. 어, 예. 일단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희 길드, 그 일격 길드에서 길드원을 모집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뭐 금 한 이, 삼이면 될 것 같고, 뭐 아레나, 뭐 그 다음에 뭐 아니 뭐 카톡방 필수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빨 삼, 빨 이 마감을 해요. 뭐 빨 삼, 보통 빨 삼 하는데, 예, 가끔 이제 빨 이 마감할 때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아이디 O M F G I R L로 이제 L, girl 할 때 girl, 소년, 소, 아니, 소, 아니 소년이래. 소녀, 예, 여자, 여자. O M F 여자, girl. 야, 걸로 이제 어, 덱 사진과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어, 최대한 빠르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